세월호에서 일부 화물이 예고 없이 제거됐다는 소식 전해드렸었는데요. 선체조사위원회는 해양수산부에 정식으로 항의하기로 했고, 유가족들은 선체 상부를 직접 확인하겠다며 바다로 나갔습니다. 김진선 기자입니다.
하루 두 차례 정해진 시간에 신항 내 출입이 허가된 세월호 유가족들. 세월호를 실은 반잠수식 선박이 배 밑바닥이 보이도록 접안해 있는 탓에 선상은 물론 진흙 수거 등 작업도 볼 수 없었습니다. 생업과 남은 가족을 위해 세월호가 육상으로 거치될 날까지 기다릴 수 없는 유가족들은 또다시 바다로 나섰습니다.
꽁무니만 봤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유가족이 한번 앞에 가서 뭘 하는지 예, 보기 위해서 오늘.
깨지고 부서진 선상부를 처음으로 가까이 보게 된 유가족들은 충격 속에 십 분도 채 머물지 못했습니다. 고통 속에도 유가족들이 선체를 지켜보려 하는 것은 작업이 투명하게 공개되지 않고 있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작업 도중 화물칸에서 굴삭기와 차량을 예고 없이 빼내고도 선체조사위는 물론 희생자 가족들에게도 별다른 공지와 해명은 없었습니다.
그 화물창에 있는 화물을 함부로 빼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그 무게라든가 고박 상태를 봐야 되거든요. 증거기 때문에 그게 이제 우리 선체조사의 목적인데 그걸
앞서 참사의 진상규명에 필요한 세월호의 선교와 기계실, 기관실과 화물칸의 현상 유지를 요구해온 선체조사위원회는 해양수산부에 정식으로 항의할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진선입니다.